안녕하세요. 바람영혼수선실 대표 상담사 흰둥이입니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에서 이태호라는 인물이 아내에게 말한 대사인데요. 이 말처럼 불륜은 과연 사랑일까요? 현 시대에는 인터넷 가상환경에서 이루어지는 메타버스 사랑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랑하는 배우자가 용인한다면 다른 사람들과 지속적으로 성관계를 즐기는 사람들까지 어느 선까지가 진정한 사랑이라고 정의하기가 쉽지 않아진 시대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내분께서 남편의 마음이 이미 완전히 뜬 것 같아요. 상간녀와 밀회를 즐기고 있는 남편의 감정이 과연 사랑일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 대답은 글쎄요, 사랑은 아닐 겁니다. 그치만 워낙 불륜의 종류가 다양하기도 하고 어느 정도로 관계가 깊은지도 들어봐야겠고 저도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우선 솔직하게 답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남편이 저지르는 불륜의 종류를 나눠보자면 본인의 애정 결핍에서 오는 허무함을 채우기 위한 불륜으로 절대 충족 불가능한 욕구에서 오는 것 하나, 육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성적인 탐닉, 상대를 취하는 데에서 오는 설렘과 소유욕, 달콤한 사탕발림과 같은 상간녀의 칭찬과 인정 행위에 넘어가는 것, 이 정도인데요. 혹자는 사랑을 상대를 자신의 일부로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진실한 사랑과 유사 사랑을 구분하는 기준이 된다고도 말하더군요. 그러나 불륜에 대해서 몇 번을 되뇌어 생각해도 그깟 수준 낮은 감정이 과연 대수인가요? 라고 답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개인적으로 사랑에도 높은 수준의 고결한 사랑과 수준 낮은 시궁창 사랑이 존재한다고 믿고 싶습니다. 아내분께서는 여태까지 남편을 깎아내리고 타박하고 잔소리 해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 방식이 잘 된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더 나은 좋은 형식을 취할 수 있지요. 하지만 이 부분은 가정이 더 잘 되는 방향으로 아내가 노력한 부분도 포함된 것이고 진심 어린 깊은 사랑이 저 밑변에는 깔려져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것이 상간녀가 하는 사탕 발림과 같은 얕은 사랑에 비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인위로 만들어진 위조 지폐는 진짜처럼 보이기 위해 꾸민 흔적이 역력합니다. 그래서 어딘지 부자연스럽습니다. 가짜는 필요 이상으로 화려합니다. 진짜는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지폐는 정작 자연스럽죠. 억지로 꾸밀 필요가 없으니까요. 상간녀와 아내는 이러한 차이일 것입니다. 남편의 마음?
이미 믿을 수 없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 보여줬습니다. 상간녀에게 했던 수많은 약속과 다짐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지금의 남편의 마음도 현재 순간에 일어나는 갈대와 같은 마음일 뿐 금방 또 무너져 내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밖으로 돌며 상간녀에 빠져 허우적대는 모습들. 그런 마음들은 아마도 매우 얕은 마음일 겁니다. 배가 고프면 당장에 빵을 취하는 것과 같지요. 인생의 참된 의미를 망각한 채 표면적으로 일어나는 일 차 욕구를 당장 채우기 위한 남편의 단순함과 무지를 탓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불륜은 절대 고결한 사랑이 될 수 없으며 사랑이라는 가치에 대한 모욕에 불과합니다. 즉 불륜은 상대가 알지 못하거나 동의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사람과 낭만적인 행위나 성적 관계를 함으로써 맺었던 관계의 계약이나 약속을 어기는 배신행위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진정한 사랑에는 상대에 대한 정직과 존중, 그리고 헌신이라는 가치가 포함되어져야만 합니다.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중, 소통을 기반으로 배우자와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며 불륜은 이러한 원칙에 모두 위배되는 것이죠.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현재 외도로 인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바람영혼수선실 외도상담 카페로 들어오셔서 고민을 작성해 주시면 일일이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